나는 올라가고 싶은데 얘들아. 아니, 불치가 선이어야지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나는 가야 되는데. What? 반응 뭐야?
퍼스트
나이스. 이게 이렇게 되네. 최대한 거리 주지 말고 Q farming 하다가 템 나오면 이깁니다. 뭐 AP든 탱이든 뭐든 어떤 빌드든 템만 나오면 이깁니다. 판테 상대로 W 선마도 좋긴 한데 저는 deny 생각해서 Q 선마하는 편입니다. 아, 폭탄 맞는다 너. 형 저 여기까지 해야 돼요. 안 그럼 나 죽음. 오 shit!
파괴했습니다.
아 맞다. Q 그 full Q 생각 못했다. 미안하다. 계속 맞으면 아파요 판테님. 이거 킬각이에요 님 지금. 까비 눈치 빠르네. 뭐 분노의 핑을 찍고 있는데? 잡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깔끔하게. 그냥 각 안 주고 계속 견제만 하면 이렇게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. 나 mana 별로 없는데 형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고. 나이스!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한 대만 더! 그렇지! 야, 이게 이렇게 된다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build는 QW를 계속 돌리는 거라서 그냥 2선마 말고 QW 선마가 좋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빌드는 언제 가면 좋냐? 그냥 어떤 상대든 좋은 것 같아요. 빌드 자체가 탱이다 보니까 어떤 상황에도 웬만해서 좋고 또 스킬을 계속 굴리니까 그냥 어떤 상대로도 다 좋아요. 뭐 있을 거잖아 나 Q 쓰면은. 그래 늦게라도 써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냥 텔 타자. 아, 텔 아낄라 그랬는데.
더블 킬.
자, 이속이 빨라서 이런 것도 편하게 피하기 쉽죠. 솔직히 이 빌드는 결함이 없는 것 같아. 이속도 빨라지고 마나 관리도 편하고 스킬 계속 굴리고. 그리고 1코어가 우추라서 또 라인전도 세. 너는 집을 안 갔니?
승진.
뭐지 얘?
왜요, 왜? 너 나한테 안 돼, 이제 임마. 계속 이동속도 이용해서 계속 치고 빠지기. 아, 더블을 들어올 줄 몰랐지. 안 돼요, 저한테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미안해서 죽을 줄 몰랐는데. 한테 정신줄을 놓은 것 같은데 이제. 근데 확실히 월식이 좋긴 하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지금 160인데 저게 교전 자체가 너무 좋아지네. 나도 갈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제드 가면 나도 감. 잠깐만, 여자 탈 탈걸. 미안하다. 그래도 뭐가 또 있는데? 이속이 빨라져라!
처치했습니다.
야, 이쪽으로 감. 어? 와우!
처형되었습니다.
레전드. 독증가? 오, 무인 잘하네. 뭐야. 오. 하지만 불치의 그래버 못 피한다는 사실! <laughs> 야, 지렸다. 이거 어차피 이거 포골도 없어서 의미 없었지.
파괴했습니다.
왜? 멘탈 났다 이거. 한테 멘탈 났다니까 왜 우리 팀이 서렌 누르는 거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벌써 Q가 진짜 엄청 빠르죠?
전사를
이게 말이 안 돼, 쿨감이. 자, 밤의 불씨까지 올리면은 Q가 3.03초. 솔직히 근데 나 여기 대놓고 걸어가도 문제 없을 것 같은데 지금 너무 세서. 마저가 좀 작긴 한데.
승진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맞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사
나이스. 급해서 바로 공부하겠다.
잠깐만, W 안 들어갔다. 실수. 근데 그냥 패면 됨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거 스킬 쿨 엄청 짧죠. 진짜 말이 안 돼요. 성능에 비해서 쿨이 너무 짧아.
더블 킬.
말파 외함 3초마다 궁 쓰는 챔프가 있는데. 아, 끝났다. 이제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
AP 샤코는 그냥 Q짤 날려야 되나? 어떻게 해야지? 붙으면 무조건 이긴 하는데 박스 때문에 위험해서 그냥 안 붙고 Q짤만 날려야겠다. 굳이 샤코의 속셈 넘어가지 맙시다. 이거 진짜 마려운데 이건 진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. 써라. 안 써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어야지 그러면. 항상 집 가기 전에 싸움 해주고. 자, 이러면 샤코는 텔을 복귀했는데 피가 벌써 다 갈렸죠. 전 이 상태로 텔로 복귀하면 됩니다. 궁을 쓸까 말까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우, 이거 아래지. 어! 안 되죠 선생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WQ랍니다. 갑니다. 1400. 나 이거 먹는다 생각해야겠다 내가. 아, 너 왜 이렇게 빨라 이거. 챙기지라도 못하게 해봐 얘들아. 오케이, 못 챙겼다.
제압되었습니다.
뭐임 이거 진짜임?
트리플 킬.
레전드 뭐야 이거. 아니 나 너무 당당해서 가짜인 줄 알았어.
어? 죽여. 풀 써라. 안 쓰면 너 진짜 죽는 거야 나한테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내가 얼마나 열받았는데. 다같이 풀 빼봅시다 우리. 아, 사미라 노래였는데 안 됐다. 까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서로 너무 합이 안 맞았는데?
전장의 지배자.
개꿀. 아우, 가오리 맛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GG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.